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프론트엔드 개발자에 필요한 스킬을 어, 가르쳐 보고자 합니다. 어, 시작은 에이치티엠엘로 하고요. 어, 그 다음에 CSS, 뭐 자바스크립트, 그 다음에 뭐 어, backend인 자, 아, Django framework까지 한번 어, 해볼게요. 일단 시작은 html 어, 기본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지금 어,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어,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 안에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파일을 어, start로 할게요. start. 그 다음에 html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쳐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어, 자동 완성이 생겨요. 자동 완성이 생기는데 거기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클릭을 할게요. 클릭을 하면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어, 코드를 만들어 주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보통 에이치티엠엘이나 자바스크립트나 CSS 같은 경우는 어, 스페이스를 두 개를 씁니다. 파이썬은 네 개를 쓰는데, 그래서 일단 이거를 어, indent using 어, space를 두 개로 바꿀게요. 두 개로 바꾸고 지금 어, 이쪽 부분을 어, 선택을 한 다음에 Shift 탭을 눌러서 두 개로 바꿀게요. 아, 그리고 지금은 어, 이 부분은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없애버리고요. 네. 일단 html 만들면은 이제 어, doctype이라고 있어서 어, 이게 이, 이 페이지는 html 페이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html 어, language가 English라는 걸 어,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head하고 어, 여기 보시면은 body가 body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이제 에이치티엠엘의 핵심입니다. 보통 head 부분에는 이제 메타데이터가 들어가고요. 메타데이터라 하면 뭐 타이틀이나 뭐 여기 보시면은 어, character set 같은 거 있잖아요. character set 같은 것도 있고 또 뭐 나중에 되면은 style sheet 넣어야 되고 자바스크립트 넣어야 되거든요. 어, 그 부분을 이제 보통 어, head 부분에서 사용하고요. body 부분은 말 그대로 컨텐츠 부분입니다. 컨텐츠 부분이라서 이곳에서 뭐, 뭔가를 쓰는 어, 내용은 다 html 어, 브라우저로 나오게 됩니다. 일단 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제가 어, body 부분에 제가 Hello World라고 써보겠습니다. Hello World. 어디 가나 Hello World가 제일 처음이죠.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 이제 카피 어, copy path를 눌러서 그 다음에 제가 어, 새로운 윈도우를 열어서 넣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Hello World라고 나오죠. Hello World. 이제 Hello World라고 이게 body에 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어, Visual Studio Code에서는 이제 왼쪽 부분을 없앨 수가 있어요. 없애는 방법은 이제 Command 어, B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제 맥 사용 버전이고요. 어, Command B를 누르면은 이제 익스플로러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일단 제일 처음에 첫 강의인 html 한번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